안녕하세요. 아돼삼입니다. 이번 트레이더스 편에서는 제가 어떤 물건을 주로 사는지 함께 가보실게요. 트레이더스 추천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추천템, 베베숲 트러스트 메가팩 물티슈예요. 80매짜리가 20개가 들어있는데 19,980원이죠. 평소에는 할인할 때도 많아서 17,000원, 많이 세일할 때는 14,000원까지 세일할 때가 있어요. 저는 이거를 할인할 때 항상 두 박스, 세 박스씩 구매하곤 해요. 아시죠? 물티슈 좀 저렴한 것들, 싼 맛에 쓰는 것들은 일단 사이즈가 작고 얇아서 두세 장씩 뽑아서 쓰게 되는데 얘는 도톰하고 크기가 커서 한 번에 한 장씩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아주 장난 아닌 추천템입니다. T 스탠다드 뽑아쓰는 키친타월입니다. 한 곽에 150매가 들어있고 총 8개가 들어있어요. 제가 이거를 집에서 쓰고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뽑아서 쓰니까 그 둘둘 말린 거 있죠. 그걸 쓰는 거보다 오히려 더 덜 쓰는 것 같고 그리고 굉장히 편해요. 얘도 세일을 하면 8,000원, 9,000원대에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지나가시다가 세일을 한다면 꼭 구매해 보세요. 같은 동일한 상품으로 크리넥스 게 있긴 한데 그거는 16,000원이거든요. 거의 반값 정도의 차이니까 크리넥스를 구매하셔도 좋지만 저는 이 정도면 괜찮더라고요. 한 팩에 37,000원인 광어회. 정말 행운스럽게도 트레이더스에서 샀던 광어회가 항상 쫄깃하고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코스트코보다는 트레이더스 광어회를 추천드립니다. 구성은 간장, 와사비, 초고추장이 들어있는데 제가 먹어보니까 그렇게 부족하지 않더라고요. 특히 그런 거 아시죠? 마감 세일할 때 저녁에 8시 이후에 마감 세일을 많이 하는데 그때 되면 더욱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서 사실 저는 그때를 더 잘 노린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선도가 전혀 떨어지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고 드셔도 됩니다. 세볼락 소세지입니다. 12,980원이고요. 이런 소세지 햄류를 가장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물에 데쳐서 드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야 식품 첨가물들이 다 빠져나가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 세볼락 소세지는 훈제 향이 너무 강하지도 않으면서 육향과 그 육즙이 잘 살아있는 굉장히 맛있는 녀석이에요. 천연 돈장 casing이기 때문에 인공 콜라겐 casing과는 다른 탱탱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트레이더스에는 생 등갈비를 판매하고 있어요. 국산 등갈비가 있고 캐나다에서 온 등갈비가 있는데 국산은 너무 정형을 잘해서 뼈 양이 좀 더 많아요. 살코기가 많이 없죠. 캐나다 거는 뼈에 살이 조금 더 많이 붙어 있지만 그게 과하지 않아서 뻑뻑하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둘 다 사서 이것저것 많이 해 먹어봤는데 저는 오히려 캐나다산이 조금 더 나았어요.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하고 먹을 것도 많고 등갈비를 추천드리는데 그 중에서 캐나다산 등갈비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추천템은 맥코믹 알리오올리오 파스타 소스입니다. 80g짜리 10봉이 들어있고 1680원. 마늘과 올리브오일이 들어있는데 거기에 매콤하게 레드 페퍼가 들어있기 때문에 너무 느끼하지 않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기본 베이스가 되어주는 녀석이기 때문에 조개 같은 걸 넣으면 봉골레로 드실 수도 있고 넣고 싶은 거 마음껏 넣으셔도 됩니다. 이런 효자템들은 하나씩 집에 쟁여놓으시는 거 어떠실까요? 간도 정말 잘 되어 있어서 요알못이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자, 정말 유명한 투움바 파스타죠. 이거는 가끔 세일도 많이 하는 편인데 이미 드셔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숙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50초, 1분이면 요리가 짜잔 하고 완성되는 진짜 효자템이에요. 여기에 조금 더 넣는다면 새우나 베이컨, 소시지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 스테이크 구워서 그 위에 얹어서 드셔도 굉장히 훌륭한 메뉴가 됩니다. 지금까지도 드셔보지 못했다면 투움바 파스타 꼭 드셔보세요. 혹시 다이어트 중이신가요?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트레이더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바릴라 스파게티니 한번 구매해보세요. 그 엔젤 헤어라고 되어 있는 거 아시죠? 굉장히 얇은 스파게티 면이라 3분만 삶아도 되는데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혹시 비빔국수 같은 거 드시고 싶을 때 있죠? 그럴 때는 얘로 하세요. 일반 국수면은 완전히 정제된 밀가루로 만들어진 면이기 때문에 당지수가 굉장히 높아요. 바릴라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파스타들은 100% 듀럼밀 세몰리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면 자체도 그냥 일반 면보다 훨씬 더 단백질 함량이 높고 잘 불지 않아요. 이거 한번 드셔보시는 거 어떨까요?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드디어 치즈 소세지가 트레이더스 자체 상품인 T 스탠다드로도 나왔어요. 조금 더 탱탱하고 치즈도 맥스봉보다 조금 더 많이 들어있어서 더 고소하더라고요. 천하장사 소세지, 맥스봉 소세지 좋아하신다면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 녀석도 강추 아이템입니다.
트레이더스 쇼핑 어떠셨나요? 저의 찐 추천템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들도 한번 구매해보세요. 좋아요, 댓글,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그러면 다음 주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